누가 밥상머리에서 정치 얘기하래? 대놓고 저녁밥 시간에 펼쳐지는 시사 톡.
네, 오늘도 대한민국의 뉴스를 경남도민의 시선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국민의힘 김유상 김해시의원, 더불어민주당 지상록 전 창원시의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한국관광공사 이재환 부사장 발언으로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청취자나 그리고 저희 모두 이 기관장의 발언대로라면 굉장히 좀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지역에 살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부산광역시가 330만 정도 인구가 됩니다.
네.
그런데 부산광역시를 촌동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제 이 기관장의 발언대로라면 촌 of the 촌에 살고 있는 건데 먼저 김해는 50만 넘습니다.
네.
김유상 의원 좀 어떻게 들으셨어요?
사실 요즘 보면은 CCTV도 상당히 많고요.
예.
뭐 통화 녹음도 되고 휴대폰 녹취도 되고 이런 거 보면은 한번 이게 말 뱉으면은 주워 담을 수가 없거든요.
네네. 말 조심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그만큼 이제 신중을 좀 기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은 또 이게 사실 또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많은 이 녹음도 많고 녹취도 많고 하다 보니까 사실 그런 거 보면은 사실적시의 명예훼손 이것도 요즘에 좀 많이 대두되고 있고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사실 이재환 부사장 발언 자체가 저는 뭐 두둔할 생각은 없고요.
예, 예. 네.
어쨌든 뭐 이유 불문하고 부적절했던 발언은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대화의 이제 전체적인 맥락으로 볼 때 제가 들었을 때는 뭐 직원과 직원 가족하고 관련된 내용도 조금 있었고 이제 그거를 이제 좀 문책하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격앙된 감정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좀 말이 나왔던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는데 뭐 이번 일을 좀 계기로 해가지고 조금 더 신중한 언행을 좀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이재환 부사장의 이 발언이 나온 것이 한국 방문의 해 기념 행사를 이제 부산에서 추진하는 걸 두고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하고, 그 부산 하면은 또 윤석열 대통령 포함해서 범국가적으로 지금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혈안이 되고 있는데 이 발언이 참 더더욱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저도 앵커님 말씀처럼 이 촌동네 발언을 듣자마자 아, 큰일 났다. 2030 이제 세계 엑스포 어떡하냐 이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고요.
예.
지금 잼버리 사태를 망친 것도 큰 일인데 또 이러한 발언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이 들고 대통령
사실 해외에서 <laughs> 이 촌동네 듣고 아, 부산 촌이니까 안 되겠다가 아니라 내부적으로 이미 좀 문제가 더 생겨 있다 이런 표현이신 거죠?
네. 그렇죠.
예.
지금 대통령께서는 이제 매달 한 달에 한 번도 빠짐없이 해외 순방을 다니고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러시면서 세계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물론 파라과이한테는 하루 만에 뒤통수를 맞으셨지만 그렇게 행동을 하고 계시는데 한국관광공사에서 부산 촌동네라는 발언을 했을 때 아, 이 세계 엑스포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 뉴스파다에서도 얼마 전 다룬 내용이지만 김한규 의원이 부산 엑스포 대해서 발언한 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는 많은 비난을 하셨는데 네, 잼버리 사태 김한규 발언에 대해서 많은 비난을 하셨는데 지금 왜 이렇게 국민의힘 의원들이 조용한지 정부 여당에서는 왜 이렇게 선택적 분노와 침묵을 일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네. 예. 잼버리 때문이었죠. 예. 아하. 예. 네, 한국관광공사가 관광진흥사업을 총괄하는 공기업이 되겠고요.
네.
자, 그리고 이 발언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과하게 우리가 지적을 하는 것인지. 그러면 이 얘기 한번 가보죠. 낙하산 발언도 있습니다.
네네.
예, 낙하산 발언도 있는데 낙하산, 저 낙하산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었거든요. 지난 4월 직원들과 대화 중에 촬영된 발언이었는데 야당에서는 이 때문입니까?
네.
이제 사퇴를 요구했어요.
뭐 낙하산 발언뿐만 아니라 이제 제2의 한동훈이 되어서 민주당 의원들을 괴롭히겠다라는 발언도 하셨고요.
그런 발언도 있었죠. 예. 예.
그리고 나는 원희룡 선배와 아주 친한 낙하산이다. 그런 발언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하셨어요.
예.
지금 유튜브라든지 mbc 뉴스를 통해서 촌동네만 검색을 해도 이재환 부사장의 발언이라든지 행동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한국관광공사에서 어떤 회의기관에서 발언을 하면서 직원들에 대한 태도도 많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
네.
손 대지 말라, 차장 직원을 보고 일어서 봐라, 지금 졸고 있네.
아, 그렇습니까?
이런 발언들도 많이 하면서 이 사람의 태도에 대해서 문제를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정말 이재환 부사장의 인사를 보면서 저는 정말로 윤석열 정부의 인사는 그 나물의 그 밥이다, 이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공정과 상식 이 가치를 또 중요시하고 있는데 제가 뭐 관광공사 여기에 지원해 본 적은 없습니다만 얼마나 들어가기 어렵겠습니까?
네.
여기 직원들이 이런 발언 들었을 때는 좀 여러 가지 좀 모멸감도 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생각 드는데요.
사실 뭐 이번 이제 이재환 부사장 같은 경우는 노조에서 이제 계속 낙하산 운운을 하면서 그에 대한 응답으로 조금 나온 내용이라고 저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아, 노조가 운운해서요? 이재환 부사장에게?
예, 이제 뭐 이제 보통 보면은 그런 얘기들이 공공연하게 이제 보통 우리 드라마를 보더라도 뭐 우리 미생이라는 드라마에서도 그랬고 스토브리그에서도 그렇고 이 낙하산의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사실 아니거든요.
예. 네네네.
그리고 공공기관의 임명직 자리가 한두 개도 아닌데 뭐 그런 걸 전부 다 저희가 또 낙하산이라고 사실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게 친다 그러면 문재인 정부 인수기간 저희 정부하고 이제 인수위 딱 그 기간에 뭐 소위 말하는 이제 알박기 인사했던 이런 것도 다 낙하산이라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은. 예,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전공법으로 조금 이제 나섰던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좀 이게 여러 가지 아까 촌동네 발언과 이렇게 막 겹쳐지면서 좀 이미지가 조금 그렇게 된 부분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낙하산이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예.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닌텐도를 세계적으로 이제 만든 미야모토 시게루 같은 분, 그분도 사실 낙하산이었는데 그분 뭐 지금 아무도 그분에 대해서 뭐라 하시는 분이 없거든요.
아, 그분이 그 기업의 아들인가 그러지 않나요?
네.
예.
낙하산이라는 발언 자체가 조금 예민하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예.
인사권에 있어서 낙하산 인사라는 말 자체가 부정적인데 그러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어떻게 이제 조금 포장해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낙하산 일지언정 원래 오공들은 그럴 수가 있죠. 그러면 자기가 일적인 부분에서 승부를 보고 해야 되는데 공공적인 장소에서 나는 낙하산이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 후한무치한 태도가 아닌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전공법으로 좀 타파해 나가겠다라는 좀 의지를 보였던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대화의 기술로 봤을 때 아직 그분들과의 충분한 이 교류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반감을 가진 사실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사실 이분이 또 위즈코리아라고 세계에서 또 1위 했던 기업에 또 대표를 하셨던 그런 이력도 있고요.
예. 예.
이분이 좀 어떻게 이제 앞으로의 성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도 조금 비춰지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부분은 이제 비춰지지 않고 그 6개월간의 그런 거에서 조금 말실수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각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아쉽다, 이
그분의
예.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의 성과를 기대하기 전에 부산 엑스포를 앞두고 부산 촌동네라는 발언을 한 것 자체가 그분의 역량을 과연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까라는 국민적 의구심이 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 아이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할 말이 더 많아질 것 같아서요. 우주항공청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정말 꼬일 대로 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고 이 시나리오가 펼쳐질지는 몰랐는데, 자, 우주항공청 특별법 심의하는 국회 과방위 안건조정위원회 90일 활동기한이 어제 만료가 됐어요. 예, 연내 개청을 떠나서 법안 통과도 못했는데 다시 이제 니탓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저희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사천의 우주항공청을 설립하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 당시 후보 시절의 공약이었죠, 의원님.
네.
예, 그때 이제 사천에 설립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뭐 야당이 발목 잡기를 하고 있다. 지금 이 내용인 겁니까?
뭐 일단은 뭐 저는 이제 전체적인 야당에서 이런 발목을 잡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요.
예.
어쨌든 그 대전에 또 지역구를 두고 계신 분이, 예, 조승래 의원님께서 충분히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또 본인의 또 상황도 저는 또 인정은 좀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조승래 의원. 예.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좀 니 탓 내 탓 하지 말고 지역 안배를 좀 하면서 우리 경남에도 또 충분히 이런 카이도 있고 하니까 충분히 지역 안배해서 조금 좋은 결과를 마지막에 좀 도출을 해낼 수 있는 거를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이 당시 윤석열 대선 후보는 사천에 와서 막 함께 뭐 파이팅 외치면서
네.
네.
사천 우주항공청 강조했던 건 제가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 이재명 당시 후보는 어땠어요?
네.
이 사천 우주항공청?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공약에도 우주항공청 설치는 되어 있었고요. 다만 지역에 대한 부분은 정해져 있지 않았지만 지난 4월에 사천시장이 이제 국회로 와서 이재명 대표를 만나서 긍정적인 답변도 듣기도 했기 때문에 우주항공청을 설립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야 모두 찬성이고 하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 지금 쟁점의 요지가 되는 것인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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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지금 또 언론이라든지 어디를 보면 항상 조승래 간사가 지역구가 대전이기 때문에 조승래 간사에 대한 비난을 많이 합니다.
예. 네네.
민주당이 발목 잡기 하고 있다. 이건 조승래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반대로 그 지역구인 하영제 의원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되묻고 싶거든요.
어, 예. 어,
지금 하영제 의원이 2020년부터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재판 중에 있습니다. 본인의 재판 때문에 오히려 본인이 더 역할을 하고 있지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저는 이렇게 되묻고 싶고요.
음.
지금 현수막을 걸면서 계속 정쟁의 대상으로 끌고 나갈 것이 아니라 하루빨리 협치를 해서 조속한 방향으로 어떻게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지 계속 뭐 이렇게 현수막만 붙이고 발목 잡지 말라 하는 것은 오히려 정부 여당의 모습이 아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조승래 의원이 이제 안건위원장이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안건위가 90일 기한이 끝난 다음에 했던 그 인터뷰 보니까 우주항공청 기능을 명확히 하지 않으면 입지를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그 위치를 재검토해야 된다. 이렇게 밝혔어요.
네.
그래서 초반에도 좀 대전이 지역구니까 좀 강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러다가 연구 개발 기능 두고 이제 여야가 좀 약간 공방이
네.
네.
있었는데 이게 또 안건 조정이 끝나니까 다시 또 입지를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총선 앞두고 본인 지역구를 좀 챙기기 위해서 발목 잡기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예.
지금 입지의 문제는 이미 제가 오늘 오기 전에도 이제 국회에서 통화를 한번 했었는데 입지에 대한 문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지만 지금 항우연이라든지 천문연을 직속으로 둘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연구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가 가장 큰 지금 쟁점 사항으로 남아 있다고 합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입지에 대한 문제는 이제 크게 지금 여야의 대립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 예. 아, 조승래 의원이 이렇게 발언을 했더라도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R&D가 가장 이제 주안점이 될 수 있는데, 예, 그렇죠.
최근에 그것 때문에 계속 충돌이 있었잖아요.
이제 조승래 이제 의원님 입장에서는 어차피 연구단지가 이제 대전에 있는데 저희가 또 경남에 유치를 하면서 R&D까지 같이 한다 그러면은 혹시나 대전에 있는 그런 연구기관들의 또 위상이 조금 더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또 그런 걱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 경남에 또 맞는 또 조직에 맞는 연구개발과 또 원래 또 기존에 했던 대전의 연구개발을 조금 달리 보셔가지고 가는 부분이 좋지 않겠나 싶고, 결국 지금 이제 위치에 대해서도 다시 얘기 나오는 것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율하기 위한 또 하나의 과정이지 않겠나, 그렇게도 좀 봐지고 있습니다.
지금 양상이 이런데요. 이게 두 분 다 답변하기 어려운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이게 경남 도민의 한 사람 말고 우리나라 국민의 한 사람으로 봤을 때 뭐 항우연, 천문연 이게 다 대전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연구원도 거기 있고 그러면은 사실 그 대전 쪽에 짓는 게 더 낫지 않냐? 우주산업 발전을 위해서 이런 질문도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뭐 조직이 크면 클수록 좋은 점도 있지만 사실 단점도 있거든요.
예.
단점도 있고 오히려 또 그 중앙에 너무 집권되어 있으면은 또 이런 부분들이 또 놓칠 수 있는 부분들도 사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 이제 우주항공청을 저희가 이제 입지할 이제 사천만 보더라도 저희 카이도 있고요.
예.
또 도내 이제 창원에 보면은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남의 이제 우주항공 산업 역량이 그렇게 또 떨어지는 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 우주항공청을 좀 사천에 좀 양보를 좀 해주시고 R&D 부분도 조금 같이 교류할 수 있는 부분들은 하고 또 따로 뗄 것들은 떼가지고 어쨌든 경남이 이제 정부의 미래 우주 경제 로드맵을 이제 실질적으로 좀 수행할 수 있는 기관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좀 좋지 않겠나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뉴스파다 오늘 들어오기 전에 그 이브닝 뉴스 저희 5시 TV 뉴스를 하고 왔는데 그때 기사가 이제 발목 잡기 한다라고 이렇게 이제 여당이 야당에 대한 비판을 하니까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이 성명을 냈는데 그 사천 우주항공청 설립의 최대 걸림돌은 무능한 정부와 국민의힘 이렇게 맞받았거든요.
네. 네네.
어떤 부분을 지금 무능하다라고 짚고 있는 걸까요?
처음부터 이 쟁점이 됐던 사항은 이것을 차관급으로 둘 것이냐 아니면 대통령 직속기관의 장관급으로 둘 것이냐에 대한 문제였고요.
예. 예.
지금 회의가 열리면서 민주당에 한 발 양보해서 그럼 좋겠다, 좋다, 차관급으로 하자라고까지 갔는데 지금 회의는 90일 동안 열렸지만 오히려 과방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참석하지도 않았던 게 또 많고요.
네네네네.
회의를 파행했던 내용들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이 항공우주청이 아주 큰 사업인데 그냥 국민의힘 입장에서 그냥 일단은 빨리 하자.
네.
무조건 개청을 빨리 하자라는 것이 그냥 총선을 앞두고 내용은 없지만 개청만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부분 때문에 민주당은 이것을 내실 있게 가자. 천천히 가더라도 내실 있게 가자. 이러한 입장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제 좀 전에도 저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니탄 내탓 공방할 상황은 사실 아니라고 보고 민주당 이제 의원님 측에서는 뭐 참석도 제대로 안 하고 뭐 찾아오지도 않았고 이런 말씀도 하시지만은 또 실제로 또 찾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용들을 언제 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사실 이런 부분들이 팩트 체크를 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 국민들한테는 상당히 피로감을 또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정쟁 상황들은 조금 접어두고 국가 발전이 과연 이제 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따져보는 그 마지막 시간을 조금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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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우리가 추석 연휴 때는 사천에 설립이 되는구나 이걸 예상했는데 일단 그거는 안 됐고 국정감사 또 지금 진행 중인데 끝나면 예산안 심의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이러면 사천 뭐 우주항공청이든 뭐 좋습니다. 위치는 됐고 우주항공청 설립건에 대해서 약간 좀 관심 밖으로 밀려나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도 있더라고요.
바로 예산안 심의까지 들어가니까 원래는 뭐 연내 개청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예.
정치권에서 이거는 작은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관심 밖으로 나갈 것 같지는 않고요.
예.
김상원님의 말씀처럼 니탄 내사 하지 말고 빨리 조율을 좀 해서 우주항공청이 연내 개청된다면 저도 경남도민 한 사람으로서 덜 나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떠십니까? 김유상 의원님?
네, 상당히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마땅히 저희가 조기 개청이 사실 좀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예, 예.
현재 우리가 우주기술이 이제 전 세계에서 뭐 7번째라고 하는데 격차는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2032년에는 뭐 달로, 그다음에 2045년에는 화성으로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 저희가 지금 국가 전략으로 이제 이렇게 계획을 잡고 간다 그러면은 서둘러서 우주항공청이 이제 개설돼야 되는 부분들을 여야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것을 뭐 앵커님 이제 우려하시는 대로 뭐 조금 뭐 사안이 뒤로 밀린다든지 이런 일은 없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네. 네. 저 또한 우려하고 있고 아마 특히 사천 시민들이 가장 우려하지 않을까 싶어서 질문 드려봤고요.
네.
이제 다시 과방위 법안 심사 소위로 그러면 넘어가는 것이고, 예, 추가적으로 다시 또 협의를 진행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네. 네.
네.
과방위 그 위원장이 박성준 국민의힘 의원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조금 일이 진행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실시간 채팅으로도 경남 지역의 국회의원들도 의견을 아직 일치시키지 못하고 있으니까 기대만큼 실망도 큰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고, 저승사자님께서는 <laughs> 닉네임답게 좀 무섭게 남기셨는데 총선을 위한 정책으로 내놓은 것 같지는 않네. 예, 이렇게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꼬일 대로 꼬인 우주항공청 이야기 두 분과 관련 이야기 나눠봤고요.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경남 대표 시사 프로그램 뉴스파다를 TV, 라디오, 유튜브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뉴스테이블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후반전 돌입하겠고요. 최근에 긴축 그리고 돈 때문에 걱정 다들 많으신데 지자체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올해 59조 원 대규모 세수 결손 발생으로 지방교부세가 11조 6천억 원 가량 지난해보다 15.4% 정도 삭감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방교부세 말씀드리면요. 지방교부세는 지자체 간의 재정력 균형을 위해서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에 교부하는 재원입니다. 그런데 이게 줄거나 없어지면 당연히 우리 지방들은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을 텐데요. 자, 두 분은 이제 지방의회 경험이 또 있고 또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만큼은 당연히 좀 심각성을 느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예, 지상록 전 의원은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창원시의 경우 이제 73개 시 지자체에서 가장 큰 교부세 이제 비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방 교부세 삭감 영향이 가장 더 크게 와닿을 것 같은데요.
예. 아, 예.
대략적으로 750억 원 정도의 세수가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2023년도 창원시 예산이 거의 4조 원에 가까이 되는데 750억 원 정도가 부족하다는 것은 아주 큰 영향을 하고 있는데 지방 지자체의 예산을 보면은 국도비 매칭 사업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냥 내가 마이크 하나를 살 때 창원시의 돈으로 마이크를 달랑 사는 것이 아니라 10만 원짜리 마이크가 있으면 10,000원은 국비를 받고 3만 원은 도비를 받고 나머지 6만 원으로 가지고 이제 마이크를 사고 하는데 이러한 사업들을 다 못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선택적으로 매칭 사업을 바꾸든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내년에 해야 될 사업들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예.
더 심각한 내용들은 삽을 떴는데 진행을 하지 못하고 그냥 삽 뜬 채로 그대로 놔둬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거든요.
뭐 돈이 들어와야 진행할 텐데.
그렇죠.
예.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서울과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가 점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이러한 격차를 줄여주기 위해서 지방교부세를 주는 것인데 지방교부세가 삭감이 됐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는 더욱더 커질 것이고 부산도 촌동네인데 저희 창원은
아, 그러니까요. 저도 그 <laughs> 말씀 드리니까 앞서 촌동네가 갑자기 좀 예.
얼마나 답답한 심정입니다.
좀 아마 그 시도민도 들으면서 요즘 그 발작 버튼이라고 하잖아요. 예, 좀 분노하는 분도 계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네.
세수 결손폭이 IMF 위기 직후보다 더 크다고 하는데 야, 이거 우려가 당연히 많이 될 것 같은데 의원님.
사실 삭감되는 이제 지방교부세 규모가 사실 어마어마하긴 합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사실 이제 뭐 어제 오늘의 사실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계속 얘기가 나왔던 거고 이제 그래서 이제 행안부에서도 뭐 이월이나 이제 불용액이나 뭐 이런 걸 좀 최소화하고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을 가지고 좀 대책 마련을 좀 하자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예. 예.
사실 또 이런 문제들을 계속 논의하다 보면은 결국 이제 세수 결손 책임 공방 네가 잘했니 네가 잘했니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국민의힘은 전 문재인 정부의 포퓰리즘 정책으로 국가 빚이 크게 늘어서 재정에 문제가 생긴 것이다라고 했던데요.
예. 네. 뭐 일부 뭐 그 부분도 뭐 아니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은 결국 이런 부분들은 원인을 계속 따지다 보면은요.
예, 예.
저는 이제 국제 정세가 좀 급변하는 이런 외부적 요인들도 사실 좀 있다고 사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임 공방은 좀 순간적으로는 이게 속이 시원해가지고 막 할 수 있겠지만은 상당히 좀 무의미한 이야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세금 문제로 편가르기 국민들 사이에서 하면 안 된다라는 입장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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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쨌든 예,
이번 내용은 이제 김유상 의원님과 말씀과 저는 조금 다르게 이거는 책임 공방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아, 오히려 해야 된다.
우리나라 1년 600조 예산 중에 거의 10%, 59조가 이번에 결손이 되었거든요. 그중에 25조가 법인세입니다. 즉 부자 감세 때문에 59조라는 세금이 펑크가 났고 이 펑크난 세금을 맞추기 위해서 R&D 예산을 삭감한다든지 지방 교부세를 삭감한다든지 이런 필요한 부분들을 삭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법인세를 낮춰놓고 지금 니탄 됐다 하지 말자, 문재인 정부 때문이다라고 말한 것은 정말 무책임한 것이고 자기들의 잘못을 감추기 위한 것밖에 안 되는 것이고요. 아까 문재인 정부 탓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세계 경제권 10위 안에 들어왔다가요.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10위권 밖으로 나갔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기재부의 행동들이 저는 더 좀 어처구니가 없는 것이 오차 범위를 15%라고 합니다. 국가의 예산 추계가 15%라고 15%나 오차가 되는 것은 이거 대충 눈대중으로 해도 15%까지는 안 날 것 같은데 정말 기재부 자체가 너무 무능하다. 그냥 정부의 돈을 쓰는 것에 대해서 너무 무책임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가장 크게 듭니다.
예. 예, 국민의힘 김유상 의원님 30초 정도 남아 있네요. 예.
30초요.
예.
제가 사실은 지난 정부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얘기를 하셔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은 결국 이제 그 빚이 이제 400조가 늘었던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쉽게 얘기를 드리면은 아버지가 자식한테 뭘 해주고 싶어서 많이 해줬어요.
예.
근데 엄마가 와가지고 보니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되겠는 거예요. 그럼 허리띠 졸라 맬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졸라 매자고 하는데 지금 결국은 뭐 이것도 줄여지면 안 되고 저것도 줄여지면 안 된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야 이렇게 정쟁하지 말고 정확한 원인을 파악을 해서 가보자라는 얘기를 드린 것인데, 예, 예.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300억이라는 예산을 더 편성하셔서 해외 예산을 쓰시고요.
그러니까 부자 감세에 대해, 예, 예, 예.
우크라이나에 3조를 지원해 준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국제 정세에 맞춰서 충분히 그런 부분들도 해야지, 이게 우리나라만 대한민국만 해가지고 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두 분의 토론 중에 당연히 순방비 얘기를 저희가 아마 다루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시간이 지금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두 분 아쉽겠습니다만 뭐 우주항공청도 그렇고 남부 내륙철도도 사실 그렇고 시원하게 뚫리는 소식보다는 좀 갑갑하게 좀 막히는 소식이 많은데 그럼에도 예, 우리 지역 이야기 계속 파고 저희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김유상 김해시 의원, 더불어민주당 지상록 전 창원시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